어, 예.
어허.
왕비염.
왕비용.
짱 큰 비염.
빨리 같이 보게 하고 싶다.
여름아,
프라이머리
응?
왜 이렇게 차가워졌어?
진행.
어? 아니.
냉름이, 냉름이.
<laughs>
됐다.
아, 살짝
나 음료도 갖고 올게.
빨리 사고 치워버리고 싶다는 뜻인가?
영혼이 없었네.
에? 방금 뭐였지?
몰라, 뭐.
그래서 3위는 교복 안 입니?
아니, 나 지금 다운받는데 1초에 1메가씩 받아가지고 약간 늦음.
오케이. 아, 천천히 해.
바보들아!
1초에 1메가씩 다운받아줘요.
이거를?
이거 어떡해.
아니 우리 같이 하면은 당연히 우리 같이 입은 옷 입고 오겠다. 당연히 예상을 해가지고 그 교복 아바타를 미리 준비해가지고 미리 다운도 받아놓고 미리 설정도 해놓고 그렇게 와야 될 거 아니요.
아니, 그것이 아니라 이제. 저는 이제 butterfly식 의상이긴 합니다.
에?
아, butterfly다.
탑블레이드?
아니 교복이나
그, 아니, 아니, 그.
교복 차 입으시라고요!
입으시라고요.
아, 지금 꺼내고 있다고요!
교복을 입으시라고요.
교복 입으시라고요!
교복을. 우리가 지금 단체복이 교복인데 교복을 안 입고 오고.
저 지금 입고 있어요.
아우! 아우! 아우, 잠깐만.
개웃기네.
저 지금 입고 있어요.
이거를?
얘들아 근데 사장님이 자기도 오라는 거 아니었니?
어?
아, 맞아.
그랬었어?
근데 같이 보기 끝나고.
사장님도 같이 해?
같이 보기 끝나고 오시라고요, 사장님.
사장님 교복 있으셔?
사장님 교복.
그니까.
사장님 언제 죄송한데 언제 암컷 되세요?
사장님도 그럼 님.
네.
아, 재채기.
아니, 언니 이거 포기 안 했어요?
어.
아무건 이기들. 아.
딸기공주 아직 포기를 안 했다고?
아.
아, 당연한 거 아니야?
여르미가 저 암컷이란 단어에 안 놀란다는 게 나 좀 마음 아파.
그러게.
응.
아니 뭐 아니 그게 아니라 한두 번이어야지 얘들아.
여름이도 이제 많이
<laughs>
<laughs>
그건
점점 익숙해졌다는 게 너무 마음 아파.
한두 번이어야지.
맞는 말이야.
저 이제 교복 됐죠?
한두 번이어야죠.
하하타호 하하.
저는 왜 나는 왜 뭐지? 나 왜 오리지널
너 교복을 입히지 않았지?
어떻게 입어 교복?
아니!
아?
아니 나 와로도 설정을 했거든.
와, 어?
근데 여기 옷장이 있는 거임?
아니 아바타를 바꿔야지 아바타를.
아니야, 옷장이 아니라 아바타를 바꿔야 돼.
아니 나
캐릭터에서 바꿔야 돼.
개웃기네.
아, 잠깐만요.
개웃기네.
아, 너 내가 파일을 잘못 다운받아. 완벽하게 이해했어.
참아, 참아.
아 근데
결아, 참아, 참아.
한결이가 정상인이 된 세계선 좀 재밌긴 하네.
음.
괜찮아 천천히 해.
저희 일단 무대 4개 합본으로 보죠.
응.
천천히.